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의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아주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오늘 과감하게 시작해보세요. 작은 도전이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당신의 솔직함이 빛을 발하며 진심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은 인연을 만드는 열쇠가 될 거예요. 하지만 너무 앞서 나가기보다는 차근차근 계획을 세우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건강을 위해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쥐띠. 긍정적인 생각과 행동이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하루예요. 웃을 일이 많아질 거예요. 소띠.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것에 주저하지 마세요. 함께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답니다. 호랑이띠. 오늘은 당신의 직감이 아주 예리한 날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을 믿어보세요. 토끼띠. 뜻밖의 좋은 소식이 들려올 수 있어요. 여유로운 마음으로 하루를 즐기세요. 용띠. 노력한 만큼의 보상을 얻게 되는 날이에요. 작은 성공이라도 스스로를 칭찬해주세요. 뱀띠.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는 하루예요. 창의적인 활동을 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말띠. 잠시 멈춰서서 주변을 둘러보세요. 생각지 못한 곳에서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양띠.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어요. 솔직하고 침착하게 대화하면 문제가 쉽게 풀릴 거예요. 원숭이띠. 당신의 재치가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하루예요. 덕분에 인기가 많아질 수 있답니다. 닭띠. 오늘은 차분하게 내실을 다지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마세요. 개띠. 지인들과의 즐거운 모임이 기다리고 있어요. 행복한 추억을 많이 만드세요. 돼지띠. 금전운이 좋은 하루예요. 하지만 충동적인 소비는 피하고 현명하게 지출하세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